제가 최근에 케냐 웨스트포콧이랑 우간다 선교를 다녀왔는데 그 지역이 말라리아 지역입니다. 그 말라리아 위험 지역은 말라리아 모기들이 이제 서식을 하고 있는 곳으로 풍토병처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걸려서 죽기도 하는 그런 병입니다. 말라리아가 뭐 정확한 통계가 다 나와 있진 않지만 일 년에 이 말라리아 때문에 아프리카에 죽는 사람이 수백만 명에 달할 정도라고 하니까 어 사실상 굉장히 좀 치사율이 높지만, 그러나 또 걸렸다고 해서 다 죽는 건 아니고요. 약을 먹고 치료를 받으면 살 수 있는 그런 병인데 아프리카에서는 조금 치료를 받지 못해서 죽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. 제가 이번에 다녀오면서 선교사님이 혹시 모르니까 이번에 야외 활동이 좀 많았거든요. 그래서 말라리아 약이랑 그리고 말라리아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검사 키트가 있는데 그걸 좀 사가라고 그러셔가지고 이제 수도로 나오는 길에 약국에 들려서 샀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으면서 이 말라리아 지역으로 혹시 선교를 다녀오시는 분들께 이 말라리아 키트를 구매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는 팁을 좀 알려드려서 혹시라도 또 선교 다녀와서 있을 수 있는 그런 어 좀 아파서 생기는 불상사가 없도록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좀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습니다. 어, 말라리아 키트를 구매를 제가 현지에서 했는데 우간다 돈으로 한 오천 실링 정도 줬거든요. 한국 돈으로 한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밖에 하지 않더라고요. 비싸지 않아서 어, 제가 봤을 때는 뭐 선교팀이 가면 하나씩은 사오셔서 한국에서 어, 몸에 증상이 있으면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은데요. 어, 제가 구매를 하니까 먼저 이 테스트하는 키트를 주셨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그리고 어, 말라리아 검사는 이 코로나는 우리가 이렇게 코에 이렇게 했잖아요. 근데 이게 피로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 피를 낸 다음에 요, 요걸로 이렇게 피를 찍어서 이 키트에다가 넣는 요 막대 같은 것도 하나 주셨고, 그 다음에 그걸 놓고 나서 이 용액을 떨어뜨려서 어, 이 검사, 아, 이, 이 시안이 반응하게 하는, 그러니까 코로나 검사랑 되게 비슷하긴 한데요. 이거는 피를 통해서 하는 거. 그리고 나서 또 이 바늘도 하나 넣어주셨어요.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이 피를 이렇게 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, 또 저는 한국에 와서 하니까 한국엔 또 이렇게 사혈하는 되게 좋은 기구들이 있으니까 이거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검사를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 저희 팀에서 다녀오면서 말라리아 환자가 좀 나왔어요. 근데 이번에 나왔던 증상 중에 하나가 설사를 며칠을 하시더라고요. 이 말라리아가 증상이 매번 좀 달라가지고 사람마다 좀 다르게 나타나고, 어, 그래도 기본적으로 고열을 좀 동반하는 건 좀 동일한데, 어, 저도 뭐 컨디션이 다녀와서 되게 좋진 않아가지고 혹시나 해서 한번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처음에 보여드렸던 테스트 키트를 뜯으니까 어, 진짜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 코로나 검사 키트하고 비슷하게 생겼죠. 그래서 여기에 혈액을 여기다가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그 용액도 떨어뜨리면 이제 요 시안이 반응을 해서 어, 아니네요. 여기 일 번, 이 번 써있네요. 여기에 혈액을 떨어뜨리는 거고, 그다음에 여기에 용액을 떨어뜨려서 여기에 두 줄이 나오면 똑같이 코로나처럼 어, 이제 어, 말라리아가 걸린 게 되는 거죠. 확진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어, 말라리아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. Rapid test kit이고요. 근데 안에 방습제가 들어있는데 한글이 써 있어가지고 왜 여기 한글이 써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바늘로 찌를 곳을 소독을 해야겠죠. 예, 알코올로 소독을 하고요. 제 아내가 제가 임신, 임신하고 나서 자주 따주는데, 자, 너무 너무 꽉 누르지 마.
여기? 알겠어. 여, 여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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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자, 여기, 여기, 여기 좀, 여기 좀, 여기 좀.
끝에?
어, 여기 좀.
아유.
아, 아,
<laughs> 가만히 있어.
알았어, 알았어. 아, 아!
됐다.
피가 났습니다.
아주 잘 찔렀다.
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그랬던 것 같거든요. 테스트 시간이. 보시면 제가 지금 여기에 이제 빨갛게 됐죠. 피를 넣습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용액을 떨어뜨리는 건데요. 떨어뜨려 보겠습니다. 네 방울 정도 떨어뜨렸더니 지금 넘치기 직전까지 이렇게 차올라 가지고 어, 넣자마자 바로 이렇게 쭉 지금 피와 함께 이 용액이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쭉 차오르는. 코로나 키트하고 되게 흡사해요. 여기 십오 분이라고 십오 분이라고 써있거든요. 그래서 십오 분 정도 뒀다가 결과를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 사실 말라리아를 여러 번 걸려봤거든요. 대학교 때 우간다에 가 있을 때 학생 선교사로 우간다에 가 있었는데, 그때 어, 처음에 하-, 처음 걸렸을 때는 말라리아 증상을 잘 몰라가지고 제가 정말 거의 죽기 직전까지 한번 갔었고, 그 이후에도 여러 번 걸렸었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아니까 검사를 미리 하고 약을 먹었어서 뭐 별로 크게 어려움은 없었습니다. 근데 요 말라리아 약이 독하대요. 그래서 먹으면은 좀 속도 안 좋고, 그래서 가능하면 안 먹을 수 있으면 안 먹으면 또 좋긴 합니다만, 어, 근데 걸리면 약을 먹고 치료를, 어, 받는 게 좋은 병이기 때문에, 그래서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 지금 검사를 했습니다.